안녕하세요. 허벌라이프 뉴트리션 단백질 쉐이크 아침 식사로 바쁘신 직장인 여러분, 아침에 식사도 못하시고 출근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십니다. 오 분 만에 아침 식사를 해결할 수 있고 에너지 대사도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고 기초 대사량도 높일 수 있는 아침 식사 단백질 쉐이크로 한 끼 식사만이라도 챙겨보시면 어떨까요? 체지방 감소도 도움되며 식이섬유와 영양소가 가득 들어있는 단백질 쉐이크 권장해드립니다. 코칭이나 단백질 쉐이크가 구입하고자 하고 싶으신 분은 순옥이 다이어트에게 문자, 전화, 카톡 언제든지 해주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